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아, 지금 두 시 사십오 분 정도에 녹화를 시작하였는데요. 어, 지금 그렇게 딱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왜냐면 긴 우선 장대 음봉이 떠버렸죠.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진짜 중요한 건 이 어제의 최저점 부분, 이 이천삼백삼십팔 포인트는 절대 깨면 안 되고요. 그리고 오늘 이천삼백오십 포인트를 무조건 지켜줘야 됩니다. 자, 이천삼백사십팔 포인트죠. 지금. 지금 계속 위태롭긴 합니다. 그래서 뭐 장 마지막까지 그래도 이천삼백오십 포인트 유지해주고 내일도 이천삼백오십 포인트를 꾸준히 지지를 해준다면 다음 주에도 뭐 좋은 상승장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마지막까지 지켜보시고 이천삼백오십 포인트가 됐으면 뭐 다음 장도 뭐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나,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뭐 코스피보다는 아무래도 좀 안정적이긴 하네요. 당연히 어제 밑꼬리를 깨면 절대 안 되고요. 그 음봉이지만 그래도 이 밑꼬리만 깨지 않고 이 팔백 보시면 어, 이 팔백삼십 포인트만 깨주지 않는다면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그러면 다음 주에 좀 더 좋은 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우선은 자, 오늘의 인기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스맥입니다. 에스맥. 자, 어제 결국, 어, 이제 전고점을 뚫었죠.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상한가 종가 굉장히 중요하다 했습니다. 항상. 자, 이천 원을 지지하고 결국엔 반등을 주고, 어, 장 끝까지 거의 삼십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로, 아, 마감이 아니라 삼십 퍼센트까지 찍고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거의 상한가 도달하기 근처까지 갔습니다. 갔는데 이십일 퍼센트에서 하고 있는데 어, 우선은 좋은 모습입니다. 이건 어차피 추격 매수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분명 이 이천 원을 다시 확인해 주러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조정이 나오면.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데는 절대 들어가는 게 아니다. 관심 종목에 두고 이 이천 원을 다시 확인하러 지지를 해줄 때까지 지켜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다시 오늘처럼 이천 원을 지지해주고 그 근처에서 종가가 마감된다고 하시면 그때 종가 매수를 하셔서 다음날 짧게 수익을 보시는 게 괜찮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스크가 적고요. 당연히 이천 원이, 어, 종가상으로, 어, 떨어지면, 이천 원 밑으로 떨어지면 손절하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삼 분 봉으로 보시라도 저점 이탈하지 않고 뭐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뭐 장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스맥 그렇게 봤고요. 자, 그 다음 제넥신입니다. 제넥신, 제넥신 지금 장내 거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십칠 퍼센트에서 계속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어, 그래도 우선 전고점을 뚫어줬다는 거에 굉장히, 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오늘 십오만 원은 십오만 오천 원을 지켜주겠지만, 어, 당연히 여러분들은 오늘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들어가시면 안 되고 당분간 지켜봐라. 조정이 나오면 어, 십오만 사천 원을 또 지지해주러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십오만 사천 원이 지지되고 그 근처에서 어, 종가로 마감한다면 그때 어, 종가 매수를 하셔서 어, 단기간에 수익 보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이렇게 따라가면 안 돼요. 분명 조정 줄 건 조정 주기 때문에 어, 좀 더 기다렸다가 조정 줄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그럼 괜찮은 뭐 리스크가 적은 자리를 분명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십오만 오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알서포트입니다. 알서포트 결국엔 상한가 마감을 해 주었죠. 어, 굉장합니다. 아직 힘이 엄청 센데 뭐 거래량도 많이 터져줬고요. 이거는 뭐 내일도 당연히 뭐 상한가만 풀리지 않는다면 갭 상승으로 시작하겠죠. 어, 그러면 뭐 저는 우선은 다시 이 만 구천오백 원을 또 확인해 주러 올 가능성이 큽니다. 갭이 떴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따라 들어가지, 들어가시지 마시고 어, 당분간 며칠을 지켜보세요. 과연 이 만 구천오백오십 원을 계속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그게 포인트입니다. 만약에 만 구천오백오십 원을 계속 지켜주면서 그 근처에 종가가 마감된다면 그것도 뭐 신규 매수로 한번 해보시고 단기간 차익을 노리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바이넥스입니다. 바이넥스. 자, 바이넥스 결국에는 어, 또 상한가 종가를 지켜줬죠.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을 어, 또 지지해주고 그 위에서 계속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만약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 근처에서 한 일 퍼센트나 뭐 이 퍼센트 사이에 만약 종가가 마감된다면 뭐 그것도 시-, 매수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뭐 단기간에 차익을 보시고 만약에 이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이 종가상으로 떨어진다 이러면 당연히 손절을 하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잘 지켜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손절 내에서, 어, 리스크를 리스크가 이 정도면, 어, 버틸만 하다 생각하시면 오늘도 종가 매수를 노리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종가가 너무 높게 떴다 그러면 우선 좀 더 지켜보시고 시간 외에 좀 하락을 한다면 그때 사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바이넥스 봤고요. 자, 그 다음 어, 비트컴퓨터입니다. 비트컴퓨터. 어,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박스권을 어, 계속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을 올려줬지만 결국 박스권에서 또 저항이 나와 주었네요. 아직 장 마감은 안 됐습니다. 장 마감은 안 됐지만 아직까지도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아직까지는 박스권을 어, 탈출할 확률이 높은 봉이 떴다고 오늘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이게 계속 쭉쭉 올라간다는 법은 없어요. 왜냐하면 아직 박스권이거든요. 박스권 안에 갇혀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내일이나 뭐 다음 주에도 이거를 뚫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우선은 여, 당연히 여기 눌림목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들고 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사면 어떻게 된다? 박스 상단에 물리게 됩니다. 박스 상단에 물린다면 이게 만약 다시 또 박스권으로 조정이 들어온다. 그럼 여러분들은 하락일 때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박스권 상단에 샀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추격 매수를 한다면 그럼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건 안 되고, 만약에 어, 이게 다시 박스권 조정이 들어온다면 어, 좀 더 지켜보시다가 분명 지지 라인이 있을 겁니다. 어, 제가 그때도 또 영상을 찍어 드릴 텐데, 만약에 지지 라인이 생기면 그러면 뭐 한 제가 봤을 때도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대까지는 분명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 박스권에 다시 돌입한다면 그러다가 그때 힘을 모아서 한 번에 뚫을 확률도 높고요. 아니면 계속 이렇게 상승할 확률도 높지만 아직까지는 박스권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눌림목에서 사신 분들, 보유자들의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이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거나 아니면 다시 조정을 줄 때까지 기다려라. 그래서 눌림목에 사서 어, 기다리시면 좀 더 좋은 수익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뭐 오늘의 뭐 신용잔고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어, 신용잔고가 떨어지고 있다는 건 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좋다고 생각하고, 이게 어, 단기간 조정일지, 어, 보시면 단기간 조정일지 아니면 이게 계속 하락으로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까지는 저는 상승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상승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쉽게 죽을 주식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코로나가 심하다고 하지만 어, 코로나는 항상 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고의 장을 보여주고 있죠. 우선 미국 장이 저렇게 살아있는 한 쉽게 추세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